안녕하세요. 소일입니다.
저 소일입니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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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그럼 시작할게요. 자, 첫 번째, 작은 아씨들 대 윤희에게.
윤희에게. 그레타 거윅 감독을 좋아하긴 하는데 작은 아씨들은 레이디 버드보다는 조금 아쉽고 윤희에게.
음,
카메론 포스트의 잘못된 교육 대 모아나.
카메론 포스트의 잘못된 교육. 제가 본 레즈비언 영화들 중에서는 제일 좋았었고 클로이 모레츠 연기도 너무 좋았어서.
어, 레즈비언의 진심인 편.
네.
그럼 다음은 신문 기자 대 빌리진 킹.
빌리 진 킹.
아,
오, 왜죠?
와, 진짜 이렇게 여성의 야망을 잘 그릴 수 있구나 제대로 느껴서 엄청 좋아했었습니다.
음. 다음은 피의 연대기 대 소녀 안티고네.
소녀 안티고네.
어,
음.
소녀 안티고네는 작년 부국제에서 본 영화인데 그때 본 영화들 중에 거의 제일 좋았어요. 응.
와우.
오, 혹평.
그때 봤던 게 또 뭐가 있었죠?
아, 그때 야구소녀도 봤었고, 아, 육십구 세도 봤었고,
그거 하나.
음.
음, 여러 가지 봤는데 소녀 안티고네는 캐나다에 이민을 간 여성 이민자의 이야기를 다뤘는데 너무 좋았습니다.
아, 네, 여러 개. 음.
개봉 예정이 있다고 했었어요.
미쓰 홍당무 대 결백.
미쓰 홍당무.
으흠.
오,
비밀은 없다는 많이 아시는데 미쓰 홍당무는 잘 모르시더라고요. 너무 유쾌하고 처음에 봤을 때는 여성들끼리 약간 질투하는?
맞아.
남자를 두고 질투하는 얘긴가 하실 수 있는데 전혀 아닌 그런 유쾌한 우정 영화입니다.
음. 좋습니다.
<laughs> 이렇게 비열하게 얘기해. 좋습니다.
아,
다음은 오션스 에잇 대 와즈다.
와즈다.
역시.
와즈다는 제가 최근에 본 영화들 중에 진짜 거의 제일 좋았고 제가 원래 아랍 영화를 좀 좋아하기 때문에
음.
오, 잘 돼가 무엇이든 대 레이디 버드.
와즈다입니다.
진짜.
하나, 어이?
레이디 버드. <laughs> 레이디 버드도 보, 제가 처음으로 아, 이런 게 여성 영화구나라고
그쵸.
음.
느낀, 영화관에서 느낀 영화였고 정말 여성 청소년의 이야기를 정말 여성의 시각으로 잘 담아낸 영화여서 꼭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
인정. 다음은 완벽한 후보자 대 벌새.
벌새. 완벽한 후보자도 어, 와즈다 감독님이 만드신 영화인데 어, 벌새는 아, 한국 영화들 중에서도 이렇게 좋은 여성 서사가 나왔구나 하면서 좋아했던 영화입니다.
비밀은 없다 대 타오르는 여인의 초상.
비밀은 없다.
네.
비무새 소일.
거꾸로 가는 남자 대 터미네이터 다크페이트.
터미네이터 다크페이트.
오.
제가 원래 액션 영화를 잘 안 보는데 극장에서 보고 어, 엔딩 크레딧 올라올 때 심장이 너무 뛰어가지고 <laughs>
음, 음.
오.
일어날 수 없었던 영화입니다.
나의 첫 번째 슈퍼스타 대 그들만의 리그.
그들만의 리그?
음.
왜죠?
왜죠?
아, 그럴 수도 있죠.
맞췄으면 재밌는데?
그들만의 리그도 진짜 고전 영화인데 델마 루이스급의 고전 영화라고
음, 완전 고전이죠.
음,
생각하는데 너무 일단 안 유명해서 그 여성의 야구를 다룬 영화가 정말
음, 맞아.
음,
없으니까. 예.
음, 그리고 야구소녀를 보고 뭔가 여성들의 그런 야구 이야기에 관심을 가지셨다면 그들만의 리그는 한 번쯤 봐도
음,
음,
맞아요, 맞아요.
좋지 않을까? 어, 여성 야구라는 점에서는 야구소녀보다 훨씬 전문적이고 좀 깊게
음, 맞아, 맞아. 깊,
좋았어.
다뤘다고 생각해.
그 역사적인 의미도 있고.
음.
음, 맞아. 그래서 야구소녀가 만족스러웠다면 그들만의 리그는 완전 보고 나서 눈물 흘릴지도.
음, 음.
댄포걸즈 대 걸캅스.
걸캅스.
음, 음,
너는 아직 소희 씨를 잘 모르는 것 같아.
아, 템포걸즈도 보고 막 어, 엄청 좋았는데 어, 최근에 다시 봤을 때는
음, 음.
별로였어요?
음.
걸캅스가 더 좋았다. 일단 시의성도 있고 되게 딱 그때 한국 영화계에 되게 필요했던 영화였어서.
음, 맞아, 맞아.
예.
다음은 정직한 후보 대 더 컨덕터. 하나, 둘, 셋.
이거 진짜 어렵다, 맞지?
아, 이거 어떡하지?
가혹하다.
더 컨덕터?
어, 안녕,
정직한 후보가 삼십이 강에서
더 컨덕터.
안녕.
정말 흔하지 않은 작곡가의 이야기를, 여성 작곡가의 이야기를 다뤘고, 네, 너무 멋있었고.
음. 진짜 감동했을 때 나오는 목소리. <laughs> 멋직.
음.
라라걸 대 델마와 루이스. 하나, 둘, 셋.
와, 잘 짰는데?
그니까. 아, 프로그램 정확한데?
뭘 좀 알아.
음, 프로그램 뭘 아네.
델마 루이스, 델마 루이스.
아,
어,
음.
라라걸이 이렇게 삼십이 강에서.
델마 루이스는 전체적으로 완벽하지 않나요?
음.
음.
너무 그리고 클래식이죠.
맞아요.
당갈 대 걷기왕.
걷기왕.
오, 좋았어.
<laughs> 심은경 배우 최고.
그런데도 신문 기자는 그렇게 쉽게.
아, 맞네.
<laughs> 저버리다니.
우유우유.
아.
자, 그러면 삼십이 강 마지막은 안녕 나의 소, 소울메이트 대 리틀 포레스트. 하나, 둘, 셋.
안녕 나의 소울메이트. 안녕 나의 소울.
오, 이렇게 리틀 포레스트도.
이유가 뭐죠?
<laughs> 아, 기자님.
청문회인가요? <laughs> 이유가 뭐냐고요?
음, 아,
이유가 뭐예요? 빨리 말해보세요.
안녕 나의 소울메이트는 진짜 한 다섯 번 정도 봤고 여성들의 뭔가 우정과 사랑에 대한 이야기인데 정말 남 감독이 만들었다는 게 믿기지 않을 만큼 완벽한
오.
음,
영화입니다.
아, 완전 추천.
그렇군요.
감정선이 미쳤어요.
강추.
음.
윤희에게 대 카메론의 잘못된 교육.
카메론,
빌리진 킹 대 소녀 안티고네.
빌리진 킹,
어,
미쓰 홍당무 대 와즈다.
와즈다,
어.
오.
레이디 버드 대 벌새.
아, 진짜 비슷한 것 같아.
레이디 버드,
오.
오,
비밀은 없다 대 터미네이터 다크페이트.
비밀은 없다.
그쵸. 그들만의 리그 대 걸캅스. 여기서 막히네요.
걸캅스?
오.
음.
어,
더 컨덕터 대 델마 루이스.
아, 이거
거의 결승이죠, 지금.
그러니까 두근두근.
와, 더 컨덕터.
빨리 빨리.
여자
오.
오.
감독님이십니다.
어.
걷기왕 대 안녕 나의 소울메이트.
안녕 나의 소울메이트.
안녕 나의 소울메이트.
어.
오.
카메론 포스트의 잘못된 교육 대 빌리 진 킹.
아,
내 생각엔 이거다.
아 이건 진짜 어.
두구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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 난 이거.
와. 빌리 진 킹? 근데 카메론 포스트도 진짜 너무 좋은데
빌리진 킹.
카메론 포스트는 약간 마음으로 좋아하고 빌리 진 킹 머리로 좋아하는.
오늘의 명대사.
마음으로.
머리로 <laughs> 마음으로.
아,
음, 그래서 뭐, 뭐, 뭐 마음이 먼저예요, 머리가 먼저예요?
아 마음을 선택하겠습니다.
오, 오, 맞췄어, 맞췄어.
카메론 포스트.
당신 T잖아.
아,
자, 다음은 와즈다 대 레이디 버드.
아,
아 레이디 버드?
레이디버드?
와,
레이디 버드?
인정합니다.
어, 좋죠.
레이디 버드. 가족이랑 많이 싸우신 분들은 분명 공감하는 <laughs> 영화.
음, 백 퍼센트.
나 같이 울 수 있어.
어.
가족이랑 사이 좋았던 분들은 음? 하면서 볼 영화.
어, 아, 저런 집도 있구나.
어.
근데 아마 그런 분은 많이 없지 않으실까.
맞아요.
비밀은 없다 대 걸갑스. <laughs> 비밀은 없다?
비밀 없다죠?
비밀 없다.
그럴 것 같았어요.
네, 그럴 줄 알았어요. 네, 다음 넘어갑니다.
다음 뭐지?
더 컨덕터 대 안녕 나의 소울메이트.
안녕 나의 소울메이트.
오, 뭐야.
진심?
<laughs> 일어났어.
아니, 당연히 더 컨덕터.
어? 이렇게 된다 이 말이죠.
진심.
이렇게 된다고?
야, 사 강도 진짜 치열한데.
와, 사 강이에요 벌써?
사 강 바로 시작할게요.
카메론 포스트 대 레이디 버드.
와, 카메론 포스트.
역시.
오.
근데 사실 레이디 버드 좀 예전에 봐서
기억이 잘 안 나요?
음.
감점이, 아니, 그러니까 카메론 포스트는 최근에 봤으니까 아무래도 더 기억이 나서.
음. 근데 레이디버드는 진짜 약간 분명히 사실 내용은 그렇게 막 마음 편하고 그런 주제는 아닌데 보면
아, 진짜 명작인데. 음,
음.
왠지 마음이 편해지는 영화 중에 하나.
음.
인정.
너무 웰메이드.
왜, 왜 그럴까요?
왜 그래요?
<laughs> 아니, 갑자기 인터뷰를. <laughs> 죄송합니다.
근- 근데 뭔가 여성의 감정선을 그렇게 잘 그린 영화가 정말 손꼽을 정도인 것 같아요.
음. 음. 그리고 엄마와의 관계가 참 관계성도 좋고.
음.
그 뭔가
그리고 사실 극적 서사가 없으니까 더 감정을 더 잘 다룰 수 있었어.
어.
굳이 야구소녀랑 비교를 해보자면 야구소녀의 엄마, 그러니까 둘 다 굉장히 엄마와 딸 간의 가- 그런 갈등이 심한데 야구소녀는 좀 평면, 평면적이었다고 생각해요.
음.
그러니까 엄마가 화를 내지만
음, 맞아.
정말 그냥 청소년의 눈에서 바라본 엄마 정도였다면 레이디버드는 좀 더 둘의 입장이 모두 공감이 갈 수 있게 만들어놔서 사실 그 상황을 보면 화가 나는데 근데 뭐 의뢰 엄마와의 갈등이 그렇듯 영화를 보면서 약간 쉽게 풀어지는 진짜 그냥 처음부터 끝까지 감정선을 되게 잘 따라가면서 공감을 할 수 있으니까 영화가 좋은 게 아닐까.
음, 맞아요. 맞아, 맞아. 어, 레이디버드를 선택해야 될 것 같은 이런 느낌.
하지만 카메라
카메론을 선택하셨죠?
네, 네, 그럼 넘어갑니다.
자, 다음 비밀은 없다 대 안녕 나의 소울메이트.
아, 안녕 나의 소울메이트.
에?
진짜로요? 왜죠?
그 정도로 좋아요?
사실 진짜 소희 씨가 비무새거든요. 뭐.
진짜.
여러분은 저를 잘 모르셨네요.
네.
아니, 비밀은 없다 때 돌멩이 점수 뭐 오천만 개는 줘야 되는
<laughs> 뭐야, 본인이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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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랬어요.
안녕 나의 소울메이트 아직 안 했잖아요.
영화라고.
어, 알겠어요.
그 정도로 좋아했어요?
뭐야, 몰랐네.
아.
아직 대면대면한가 봐요.
자, 그러면 결승은 안녕 나의 소울메이트 대 카메론 포스트의 잘못된 교육.
어. 와, 이게 결, 결승까지 올 줄 몰랐네.
저도요.
근데 항상 결승에 남은 걸 보면 의아하지 않아요?
<laughs> 전혀 몰랐어요.
이, 이 정도는 아닌 것 같은데.
<laughs> 그니까, 그니까.
음.
두구두구두구.
안녕 나의 소울메이트. 이건 사실 그냥 항상 뭔가 마음속 일 위 작품이었기 때문에.
오.
근데 이게 맨 마지막에 나왔잖아요.
안녕.
안녕 나의 소울메이트가 서른한 번째, 서른두 번째로 나와서
안녕.
서른두 번째.
그 전까지 안 나올까봐 약간 걱정하고 있었어.
아, 뭐야, 이미 정해져 있었네요.
저는 비밀은 없다를 예상했습니다.
저는 미쓰 홍당무.
미쓰 홍당무는 되게 의외다.
광탈했죠?
그러니까.
광탈은 한 십육 강에서
아니, 광탈까지는 아니었어. 십육 강 갔으니까.
십육 강이면 광탈이죠. <laughs> 아, 왠지 뭔가 찝찝하죠?
안녕 나의 소울메이트.